구출 통영의딸 국토대장정 순례단이 대한민국의 심장 서울 광화문에 도착했습니다.
혜원아 규원아 자유의 그날을 꼭 보게 되리. 가보자 가보자.
우리 국민 여러분, 지금 이곳에 보고 있는 분들은 국토대장정 청년들을 위해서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?
우리가 무사하게 무사하게 임진각에 도착할 수 있을까 싶었습니다. 진통제를 맞아가면서 주사를 맞아가면서 행군하는 우리 대원들을 저한테는 알리지도 않고 아픈 몸으로 진통제를 먹어가면서 걸었다, 걸어, 걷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. 하지만 오늘 드디어 임진각에 도착했습니다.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 등길아, 민호야, 수고했어. 우리 준회 이제 제대도 된다 이제. <laughs> 또 하나, 우리 아픈 몸을 이끌고도 진통제를 먹어가면서 부상투혼을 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했던 힘이 또 하나 있었는데요. 우리 아이들이었습니다. 지원이가 걷는데, 우리 민수가 걷는데, 그리고 우리 선우가 걷고 소원이가 걷고 고원이가 걷는데 우리가 멈출 수 없었습니다. 이 아이들을 구하겠다고, 아빠를 돕겠다고 이 아이들이 나섰습니다. 우리 혜원이 규원입니다. 민수야, 고맙다. 지원아, 고맙다. 최소원, 이선우, 정말 너희들은 최선을 다했다. 고맙다. 우리가, 우리는 걷는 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. 우리는 구출하는 게 목적입니다. 만약에 하나님이 계셔서 모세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저 유전산을 가르고 유독수용소까지 길을 내주신다면 우리 발이 지금 엉망이고 우리 두 다리가 지금 다 무너져서 기어가더라도 혜원이 규원이한테 가고 싶습니다.
네, 막.